네, 오늘 저는 되게 편한 방송을 할 것 같은데 저 오늘 좀 상기돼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아까부터 굉장히 상기돼 보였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쇼핑호스트 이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준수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상기되는 이유가 바로 AL CRUISER, 이 여성용 패션 슈즈를 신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저는.
그러니까 아까 어, 오시면서부터 아니 무슨 이렇게 신발 칭찬을 그렇게 하면서 오세요.
네. 아, 그렇죠.
너무 마음에 드시나 봐요.
음, 맞아요. 저는 아직 사실 이십 대 후반 정도밖에 되진 않았지만 항상 요즘에 찾는 거는 되게 편안한 거, 그리고 가볍고, 어, 그런 신발도 많이 찾고요.
음.
뭐 운동화도 그렇고 가방에 옷, 다 약간 그런 편한 것들 많이 찾거든요.
네. 음. 네.
근데 편한 것만 찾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약간 디자인도 따져야 되니까.
음.
근데 그 디자인까지 신경 쓴 게 바로 알크루저입니다.
좀 이렇게 어, 물론 이제 여성하다 보니까 어, 벌써부터 이쁘다는 글들이 올라오네요.
음. 어, 검정색 대박 예쁘네 하는데 제가 지금 검정색 신고 있어서 검정색이 예쁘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런 왜 이렇게 방송을 자기 마음대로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색깔이 블랙 컬러인데 진짜 너무나도 편해요.
<laughs> 네.
이거 진짜 예쁘죠? 극강으로 예쁜?
어, 이쁘더라고요, 제가 봐도.
네.
뭐라고 좀 그 디자인적으로 뭐 호불호 없이 좀 누구나 이쁘다고 할 만한 것 같아서, 네, 별로 디자인적으로 뭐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어, 그런 느낌이 드는데 저는 그보다도 이게 지금 키높이 굽이 한 육 센티미터 정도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실 키가 한 백육십삼 센티미터 정도예요.
음.
근데 제 키를 이렇게 올려주니까 이게 되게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음. 음.
근데 보통 이렇게 굽이 있는 신발이면 되게 불편하거나 아니면 무겁거나 이러기 마련이잖아요. 우리 알크루저는 그렇지 않아요. 보면요, 이 인솔하고 outsole 자체를 저희가 요게 이브이 소재로 만들어졌거든요.
네. 어.
이브이 소재라 그런지 굉장히 친환경적이면서도 굉장히 가벼워요.
네.
어떻게 보면 이게 합성 그 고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인조 고무의 느낌? 그래서 가볍기도 하지만 이렇게 잘 미끄러지지도 않고요.
네.
그리고 이게 진짜 너무나도 가볍다는 거?
음.
탄성력도 좋고. 근데 이거를 outsole뿐만 아니라 인솔까지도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다 이브이 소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어, 손님 십 번이 너무 예쁘다고.
그러니까 그 이브이에이 소재라는 건 이제 우리 여름철에 샌들이나 뭐 이런 쪽에 보시면 많은 분들께서 아시는 소재일 거예요.
음. 네. 네.
조금 더 약간 유연하면서 그러면서 내구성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소재가 바로 이 소재인데, 그 소재를 이 신발에 전체적으로 많이들 넣어놨죠.
네. 음. 네. 그렇죠.
네.
인솔하고 outsole 모두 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두꺼운 굽이 이브이 소재로 되어 있어요.
음.
고무가 아니고. 고무면 되게 굉장히 무거웠을 텐데 그래서 이 중량이 이백팔십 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네. 아, 깜짝 놀랐어요, 듣고. 아니, 근데 제가 손으로 들어봐도 어, 이거는 누가 봐도 가볍겠다.
극강의, 음.
그러니까 신발이 딱 보기에 사실 디자인적으로는 요즘에 많은 분들께서 이제 좋아하시는 그런 대중적인 디자인이기는 해요.
네. 어. 음. 네.